난 준비 끝이야. 먼저 해도 되지, 미야? 마음에 들지 않는 선물이야. 꼭 너 같아, 슈지. 난 항상 매운 걸 먹으면 배가 아파. 그만 웃어, 미야. 너에게 있는 걸 보자. 킨더 초콜릿이야.
Mmm.
너무 기뻐. 내가 초콜릿 좋아하는 거 또 어떻게 알고. 슈지, 조용하고 비켜. 얘들아, 나 어떡해? 난 매운 고추가 걸렸어. 혹시 초콜릿이 맛을 덜 느끼게 해주지 않을까? 확인해봐야겠어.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니 서두르지 않을 거야. 너 뭐 하는 거니? 우릴 속일 셈이야? 한꺼번에 먹어야지. 너가 화낼 줄 알았어. 좋아, 봐. 생각보다 맵지도 않고 땀도 안 흘려. 어, 안 돼. 갑자기 속에서 불이 올라와. 보호막이 필요할 것 같은데? 못 참겠어. 너무 뜨거워. 아, 너 다른 방향으로 불을 뿜을 순 없겠니, 슈지? 미안, 제어가 안 돼. 나 어서 아무거나 마셔야겠어. 이제 괜찮아졌다. 휴. 드디어 멈췄어. 너무 신나. 근데 왜 웃는 거야, 슈지? 너 얼굴이 다 그을렸어. 뭐 어쩔 수 없지. 어, 이럴 수가. 내 초콜릿이 모두 녹아버렸잖아. 이건 정말 실수야, 실수. 거짓말하지 마. 이제 되돌릴 수 없어. 아하, 안에 무언가 남았는데? 우와, 이거 좀 봐. 또 다른 선물이 있어. 이건 행운이야. 어서 껍질을 벗겨보자. 이제 방해꾼이 없어졌으니 먹어볼까? 이런, 분수에 담그는 걸 깜빡할 뻔했어. 아마 훨씬 맛있을 거야. 나도 조금만 나눠줘. 꿈도 꾸지 마, 슈지.
Mmm.
너가 내 초콜릿을 녹였잖아. 욕심쟁이. 자, 여기 새로운 음식이야. 우리 함께 열어볼까? 봐봐, 이건 팝잇 장난감이야. 최고야.
Okay.
내가 먼저 만져볼래. 이상하네? 눌러지지가 않아.
What?
혹시 고장난 건가? 나도 몰라. 자세히 살펴봐. 아! 어라? 나 구멍을 뚫어버렸어. 눈이 보여. 너무 이상한데?
Oh.
그나저나 내 팝잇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
Wow.
아하, 이건 젤리야. 멋져. 그렇다면 내 것도 젤리지 않을까?
근데 왜 씹히지가 않지? 너무 질겨. 이가 부러질 것 같아. 너무 아파. 얼굴을 맞아버렸어. 다음번에는 입에 아무거나 넣지 마. 이제 정신 차리고 젤리를 먹어야겠어. 초콜릿이 더 맛있게 만들어주고 있네? 믿을 수 없을 만큼 맛있어. 이런 맛은 처음이야. 나도 한번 먹어보면 안 될까, 미야? 조금만 줘. 안 돼. 그럴 줄 알았어. 앉아서 놀기만 해야겠다. 잠깐, 나 무언가 생각이 났는데? 팝잇에 초콜릿을 채워볼게. 이보다 좋을 순 없을 거야. 헤이, 너 어디 가는 거야, 슈지? 초콜릿을 얼리려면 냉동실에 넣어야 해. 이제 됐다? 이제 조금만 기다려보자. 아마 된 것 같은데?
Hmm.
이제 먹을 수 있겠어. 좋아. 이제 얼린 초콜릿을 먹을 수 있어. 너 어디 갔던 거야, 슈지? 이제 모두 이해할 거야. 난 냉동실 안에 팝잇 초콜릿을 넣어두었어. 그리고 타일을 만들었는데 한번 볼래? 여기에 더 많은 초콜릿을 바를 수 있어. 됐다? 이제 먹어볼게. 입에서 거의 녹아내려.
Mmm.
너무 훌륭해. 나도 조금만 먹어보면 안 될까? 그럴 줄 알았어.
Oh.
괜찮아. 나도 음식이 있으니까. 미안하지만 이건 내 거야. 오, 귀여운 버튼들. 계속 계속 누르고 싶어. 중독성이 강해서 멈출 수가 없는걸? 도둑질은 하면 안 되는 거야. 넌 팝잇이 필요 없잖아. 이리 내. 이건 내 거야. 넌 무슨 짓이야, 미야. 우리가 찢어버렸어. 슈지, 너 괜찮은 거야? 장난감이 망가졌네. 가져가지 말았어야 했어. 모두 너의 잘못이야. 하지만 반쪽도 무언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쓸 수 있어. 기다릴 수 없어.
Okay.
가보자, 슈지. 이거 옥수수 알이잖아? 너가 운이 더 좋을지도?
Okay. Mmm.
아이스크림이야.
Yummy.
그렇네. 왜 인생은 항상 불공평해? 내가 너였으면 좋겠어. 나눠줄게. 정말? 고마워. 너 또 장난치는구나. 너무 재밌잖아. 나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찍어 먹어볼게.
Wow.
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초콜릿과 정말 잘 어울려. 정말 에스키모 같아. 나도 먹어보고 싶어. 난 도움 없이 혼자도 할 수 있어.
훌륭해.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거의 마스터했어. 아마 내가 더 잘할 것 같은데. 맙소사. 여기 좀 추워진 것 같지 않아? 나 움직일 수가 없어. 무슨 일이야, 미야? 이상하네. 아하, 그녀는 얼어버렸어. 글쎄, 오히려 좋은걸? 이제 내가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으니까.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을 거야. 미야, 나도 너만큼 잘 먹을 수 있다고.
음.
넌 더 많은 걸 받을 수 있어. 기다려봐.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보여줄게. 이제 내가 녹여줄게. 가스버너가 도움이 될 거야. 어때, 미야? 괜찮아졌어? 나 다시 움직일 수 있게 됐어. 다행이야. 고마워, 슈지. 너가 날 살렸어. 근데 내 아이스크림 너가 다 먹었구나. 도움에 대한 작은 보답이라고 생각해줘. 그러지 뭐. 그럼 이 옥수수도 먹어버려. 초콜릿을 더해볼까? 확인해보자. 음, 괜찮은 것 같은데?
Hmm.
하지만 지금은 별로야. 너 무슨 생각이야, 슈지? 옥수수로 요리를 해야겠어. 이렇게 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Oh.
근데 왜 후라이팬이랑 팬이 필요해? 아직도 모르겠어? 팝콘을 만들려는 거잖아. 그러려면 옥수수를 튀겨야 해. 이런, 얼굴로 날아와. 예상도 못했는데. 괜찮아, 일단 끄고. 접시를 준비하자. 너무 멋져. 훌륭한 생각이야. 너가 좋아할 줄 알았어. 옥수수가 변신을 했어. 이제 초콜릿 장식만 남았네. 지금 바로 넣어볼게. 역시 최고야. 이제 내 요리가 완벽해졌어. 눈으로만 봐도 분명 맛있을 거야. 믿을 수 없어. 더 먹고 싶어. 슈지, 우린 최고의 친구지?
음.
그니까 먹고 싶다는 말이지? 그러지 뭐. 너 그냥 던지고 있잖아. 조준을 좀 잘해봐. 받아 먹을 수가 없어. 미안, 내 시력이 안 좋아서. 거짓말 보지도 않으면서. 그냥 너무 지쳐서 그래. 팝콘 좀 줘. 내가 혼자 먹을게. 내 거잖아. 이거 놔. 봐, 너가 떨어뜨렸어. 입으로 어서 잡아야겠어. 너무 좋아. 이건 불공평해. 아니야, 공평한 것 같아. 바구니는 너를 줄게.
이제 새로운 음식이야. 내가 먼저 열게. 오호, 코카콜라네. 괜찮은데? 너 미소까지 짓고 있어. 너에겐 무엇이 있을까? 브로콜리, 이럴 수가. 나도 콜라를 줘. 불쌍한 것, 진정해. 비웃지 마, 미야. 난 전혀 웃지 않았어. 일단 당장 초콜릿으로 콜라를 어떻게 마실지 상상할 거야. 시간 낭비하지 말자. 정말 상쾌한 맛인걸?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초콜릿을 바를 시간이야. 분명 내 음료가 더 맛있어질 거야. 좋았어. 병이 가득 찼어. 근데 왜 나오지가 않지?
Okay.
음료가 너무 걸쭉해졌나 봐. 일단 짜야겠어. 난 충분히 힘이 세니까. 근데 어디 간 거지? 뭐야, 얼굴이 다 더러워졌어. 넌 참 못 말리는구나. 걱정할 거 없어. 문제는 크지 않으니까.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먹을 거야. 이럴 수가, 대단해. 나도 좀 나눠주면 안 될까? 안 되지. 넌 브로콜리가 있잖아. 내 것을 상기시켜줘서 고마워. 절대 잊지 않을 거야. 야채는 냄새가 너무 심해서 얼른 초콜릿을 부어줘야 해. 휴, 지독한 냄새. 이건 누구에게도 추천할 수 없어. 나에게도 강요하지 마.
Okay.
난 내일을 끝내야 해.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일단 날 믿어봐. 엄마야, 입에 넣기가 너무 무서워. 일단 빨리 끝내버려야겠다. 그러면 맛을 느끼기 전에 끝내야 해. 근데 어떻게든 일단 역겨운 건 사실이야. 양이 많이 남아있으니 최대한 빨리 먹어야겠어. 하지만 안 할 순 없지. 맞아, 그게 규칙이니까. 됐어. 마지막 조각이야. 이제 만족하니? 우와, 너 배가 하마 같아졌어. 어, 안 돼. 지금 뭔가 나오고 있어. 휴지, 제발. 공기를 망치지 마. 휴, 질식할 것 같아. 미안. 새로운 챌린지를 시작해보자. 파라라에서. 친구들 안녕? 모두들 새로운 요리 챌린지에 참가했어요. 케이크를 장식해볼까요? 어린이 앨리스가 자신이 원하는 케이크를 보여줄 거예요. 여러분의 임무는 생명을 불어넣는 거예요. 준비됐나요? 준비된 것을 보여줄까요?
자, 난 계란으로 요리할 거야. 정확하지? 어, 이럴 수가. 충돌이 생겼네. 껍질을 모두 꺼내보자. 너무 끈적끈적거려. 어, 도와줄게, 손녀야. 이렇게 하면 내가 세상에서 가장 멋진 할머니야. 이렇게. 난 멋있단다. 그럼 제가 계속 해볼게요. 하나는 너무 적어. 굉장하죠? 그 다음 뭘까? 아, 역시 설탕. 이렇게 조금? 그런데 할머니, 이건 케이크예요. 그렇다면 달콤해야죠. 모든 것을 추가해야겠어요. 한번 먹어볼까? 너 뭐 하는 거야? 자, 모두를 넣으면 어떡하니? 아, 이제 우유를 부을 거예요. 그렇다면 저도요? 어, 이걸 어떻게 열지? 오, 안 돼. 다 쏟았지만 조금 남았으니 걱정 마세요. 이렇게요. 준비됐어. 오, 할머니, 또 밀가루를 빌려도 될까요? 아, 슈. 오, 난 밀가루 투성이가 되었어. 할머니, 제 얼굴이 더러워졌나요? 오, 이럴 수가. 뭐 괜찮아요, 할머니. 모두 좋아요. 다 고치고 또 귀여운 얼굴로 찾아뵐게요. 이게 낫나? 어떻게 멈추지? 정확해. 밀가루를 정확히 넣어야 해. 밀가루는 좀 많은 것 같아. 하지만 손으로 해보자. 아유, 이럴 수가. 머리가 아프구나. 거품기 사용도 모르고 휴대폰 앞에 앉아있겠어. 이거 좀 보고 배워요. 믹스해주는 콤바인인데 왜 현대시대에 이런 걸 사용하는 걸까요? 이건 아주 완벽하거든요. 놀랍진 않겠지만 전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있죠. 오, 완전히 잊고 있었어. 코코아를 추가해야지. 손녀가 초콜릿을 달라고 했더니 내가 다 만들어줄 거야. 케이크 다음으로 반죽을 가장 맛있게 만들 거야. 아야, 내 등 구부리지 마. 구부리지 말라니까. 그래, 이게 낫겠다. 난 이대로 있을 거야. 뭐 할머니, 전 반죽을 구워두려고 놔두신 거예요?
Oh. Bingo.
어, 이게 뭐지? 잠깐. 오레오를 아주 오랫동안 먹고 있었잖아. 이제 우리는 그것으로 부스러기를 만들고 그 위에 멋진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 거야. 이제 틀에 부어서 칠해보자. 멋진 색깔의 반죽을 만들어 볼게. 이렇게 섞어서 틀에 부어. 오, 굉장히 멋진걸? 준비됐어. 정말 나만큼 멋있어졌어. 이렇게 색깔도 추가해주고 이렇게 알록달록하고 아름다운 것을 만들기로 했어. 모든 것을 틀에 부어. 아주 훌륭해. 이제 할머니는 주무시고 계시기 때문에 조용히 오븐으로 가져가. 안녕 케이크, 준비되었길 바래. 셰프, 셰프는 어떠세요? 난 거의 다 되어가지. 자, 이제 내가 만들 시간이야. 보고 배우렴. 이제 접시에 붓고 색을 칠하는 거야. 그러면 멋진 무지개 케이크 될 거야. 내가 좋아하는 둥근 틀을 꺼내서
Oh, yes?
그 안에 화려한 색상의 반죽을 부을게. 내 쇼트케이크가 준비되면 최고가 될 수 있도록 준비할 거야. 아주 멋져. 오, 완전 멋있어 보이는구나.
Oh.
오, 담요 다 만들어진 것 같은데? 한번 볼래? 오, 나 무언가 비스킷을 꺼내야 하는데. 자, 한번 어디 볼까? 음, 냄새는 아주 끝내줘. 네, 죄송해요. 하지만 저도 오븐이 필요하다고요. 어때? 너도 만들어졌지? 음, 냄새가 아주 맛있어. 셰프, 이거 좀 봐. 이제 시럽 일이네.
Oh.
나도 필요하다고. 내가 아름다운 케이크를 만들 거거든. 가장 중요한 것은 독창적이라는 거야. 파이 굽는 것 말고도 다른 것도 잘하지. 우와, 저도 준비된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우와, 너무 뜨거워. 오, 아마 잘 된 것 같아.
Oh.
하지만 너무 뜨거운걸? 달콤한 것을 발라야 해. 예를 들면 액체 마시멜로우야. 하지만 먼저 시도해봐야겠어. 참 맛있구나. 이제 끝낼 거야. 내 동생이 아주 마음에 들어할 거야. 위에도 조금 발라주고 내 생각엔 정말 좋을 것 같아. 맛있는 초콜릿이 들어있는 달콤한 케이크야. 누가 좋아하지 않겠니? 어린이 앨리스도 기뻐할 거야. 우와, 박수 고마워요. 이럴 수가. 정말 먹어보고 싶은걸? 어, 맞다. 감사해요, 할머니. 배고픈 어린이를 위해 요리하던 걸 까먹었어요. 자, 비스킷이 이미 완성되었고 뽑아야 해요. 맛있는 냄새가 나요. 이제 모두 꺼내서 케이크를 조립해볼게요. 밝은 색상과 백설공주 크림만 감상할 수 있어요. 달콤한 sprinkle을 추가해주고 이제 키 큰 내 케이크를 만들어줄 거예요. 어때요? 정말 멋지죠? 최고예요. 마지막 손질만 남았어요.
너무 맛있어 보이는걸요? 이제
Yummy.
위에도 조금 얹어주고 아름다운 무지개를 만들 거예요. 이걸로 내 케이크 완벽해질 거예요. 그리고 위에도 장식해주고 이건 아주 좋아요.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좋아 보여요. 우와, 벌써 준비가 다 된 거야? 그럼 시식을 해볼까? 이건 라푼젤이야. 어서 먹어보고 싶어. 너무 맛있어. 우와, 이건 무슨 맛일까? 음, 아주 맛있어. 아, 난 아주 기쁘단다.
Hmm.
이제 다음은 이거야. 알록달록한 초코 케이크야.
Mmm, yummy.
나 너무 좋아. 우와, 정말 알록달록한걸? 언니, 이건 아주 아주 맛있어.
Hmm.
음, 이건 또 뭐지? 굉장한 아름다움이야. 매우 멋져 보여. 십 점 만점에 십 점이야. 우와, 정말 굉장한 맛이야. 이게 승리했어. 만세! 셰프, 축하드려요.